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를 소개하는 남자 에릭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한테 차에 대한 상식보다는 조금 알아두면 굉장히 좀 유용한 정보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영상에서 굉장히 좀 자주 사용하는 브랜드들 있잖아요. T two랑 tleaft 두 개의 브랜드가 있는데 이 두 개의 브랜드에서 출시되는 차들을 굉장히 좀 싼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빨리 한번 내려가 볼까요? 네, 일단은 두 개의 브랜드 중에서 T two를 싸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부터 여러분들한테 좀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도 알다시피 T two는 제가 굉장히 자주 구매하는 티 브랜드 중 하나인데요. 사실 세일 없이 T two를 구매한다면 저한테도 굉장히 좀 큰 부담이 되기는 합니다. T two 같은 경우는 보통 상품의 가격대가 대략 싼 거는 한 십오 불부터 뭐 비싼 거는 최대 비싼 거는 한 육십 불까지도 그 가격이 형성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 같은 경우도 그냥 기분이 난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굉장히 좀 자주 지를 수 있는 가격대는 사실 아니에요. 그래서 사실 저는 T two가 세일을 할 때 왕창 좀 사두는 편인데, 일단 첫 번째 팁을 알려드리자면 공휴일이나 연말 또는 연초에 할인하는 행사가 없는지 살펴보는 게 중요합니다. T two 홈페이지에 가입을 하게 되면요, T two 홈페이지로부터 여러가지 상업적 메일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데요. 그 상업적 메일에는 T two에서 진행하는 특별한 세일이라든지 아니면 이벤트 같은 것들이 기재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메일을 확인을 하시고 이번에 다가오는 공휴일에는 혹시 특별한 세일이 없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해 보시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알려드리자면 T two에서 진행하는 세일은 크게 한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원 플러스 원 또는 투 플러스 원, 뭐 가끔씩은 쓰리 플러스 원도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몇 퍼센트 세일 그런 게 있거든요. 뭐 종종 있는 게 한 오십 퍼센트 세일 정도가 있는데, 이 오십 퍼센트 세일이라는 상품은 사실은 그렇게 인기가 엄청 많은 제품까지는 아니고 약간 좀 재고를 정리하는 선에서 세일을 진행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고는 해도 세일이 진행되는 그 상품들이 굉장히 좀 대용량인 상품들도 많고요. 여러분들께서 한 번도 드셔보지 못한 차들도 굉장히 좀 많으니까요. 그런 차들을 한번 도전해본다고 생각하고 한번 사보는 것도 괜찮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번에 세일을 진행하고 있던 아쌈 티를, 그것도 이백오십 그램짜리 대용량 티를 이번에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은 십칠 불에 구매를 했거든요. 얘가 원래 아마 한 사십이 불 정도 하는 가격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원 플러스 원 또는 투 플러스 원 그리고 쓰리 플러스 원 같은 경우는 사실 T two에서 굉장히 가끔씩만 진행을 하는 이벤트인데요. 주기는 한 사 개월에서 한 육 개월에 한 번 정도 진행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뉴질랜드에 있었던 작년 같은 경우는 아마 한 오월이나 유월 정도쯤에 원 플러스 원 행사가 한 번 있었고요. 그 다음에 구월이나 시월 정도 그때쯤에 쓰리 플러스 원 행사가 한 번 있었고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때 투 플러스 원 행사가 연말에 진행됐었습니다. 이 할인 행사 같은 경우는 진짜 가끔씩만 있는 행사니까요. 만약에 진행하고 있으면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말고 잡으세요. 두 번째 방법은요, 바로 온라인으로 구매하는 방법인데요. 이 세일도 티투에서 오는 이메일을 확인해 보시면 언제 언제 가능한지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요. 온라인 구매를 통한 할인은 대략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할인율이 붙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이 할인 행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자주 있는 편이니까 그냥 한번 이메일 보시다가 눈에 띄면 그때 만약에 내가 필요한 티가 있다 하시면 그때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같은 경우는요, 바로 Tea Society 세일이라는 건데요. T2 홈페이지에 가입하게 되면은 거기서 Tea Society 멤버로 가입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게 됩니다. 만약에 이 Tea Society에 가입을 하게 되면은 이 클럽에서 제공하는 혜택들도 여러 가지 받을 수가 있고요. 가끔씩 이 소사이어티 멤버들에게만 제공되는 할인 행사가 있는데요. 그 할인 행사에서도 대략 한 십 퍼센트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상품을 싸게 구매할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리고 싶은 브랜드는 바로 tleaft라는 브랜드인데요. 사실 이 브랜드 같은 경우는 제가 아직까지 세일을 진행하는 걸 한 번도 본 적은 없습니다. 대신에 이거는 뉴질랜드 웰링턴에 사시는 분들한테만 해당이 되는 사항인데요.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뉴질랜드 웰링턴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무어 윌슨에서 tleaft를 구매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사실 tleaft의 제품들은 티투보다는 그 가격이 좀 낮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한 십사에서 한 십오 불 정도부터 제품 가격이 시작되는데요. 역시나 저렴한 가격은 아니죠. 그런데 이 가격은 바로 tleaft 샵에서 구매했을 때의 가격이고요. 만약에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무어윌슨에서 여러분들이 이 tleaft의 제품들을 구매하게 된다면 제일 싼 제품은 제가 아마 기억하기로는 칠 불에서 팔 불 정도 사이에도 얼마든지 차를 구매하실 수 있고요. 이 페퍼민트 티 같은 경우도 제가 무어윌슨에서 구매를 했었던 건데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제가 한 팔 점 오 불에 약 사십 그램짜리 티를 구매를 했었습니다. 페퍼민트 같은 경우는 인기가 굉장히 좀 많은 편이라서 용량이 좀 적은데 팔 점 오 불을 붙여놨지만 이외에 다른 제품 같은 경우는 약 백 그램의 용량이 들어있는데도 불구하고 약 팔 불, 구 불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tleaft의 제품을 한번 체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꼭 한번 무어윌슨에 들려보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티투와 tleaft의 차들을 좀 싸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했는데요. 사실 차 하나만 보면 약 십팔 불에서 이십 불이라는 가격이 그렇게 커 보이진 않아도 그게 한 세네 개를 구매할 때는 벌써 한 칠십, 팔십 불을 넘어가는 걸 보면 굉장히 좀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가 있는 가격인데요. 이 영상을 통해서 좀 많은 분들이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조금이라도 부담감을 덜 느끼면서 티를 좀 즐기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같은 컨텐츠를 준비를 했고요. 혹시라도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아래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새로운 제품을 들고 여러분들한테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그날 밤 우리 둘 밤새 눈앞에 아른거려 네 모습 잠들 수 없어 baby. 잠들 수 없어 baby. I need you.